자, 오늘은 사물과 관련하여 사용되는 여격의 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62페이지고요. 먼저 이 수단의 용법을 봅니다. 수단의 용법은 여격 중에서 단순하고 명백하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법이다. 네, 여기 많이 사용되는 용법 중요하죠. 이것을 비인격적 수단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보통 뭐뭐에 의해 또는 뭐뭇을 수단으로 하여 뭐뭐를 가지고 뭐 이렇게 번역하면 됩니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합니다. 이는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마가복음 5장 4절이죠. 자, πέδαις καὶ ἁλύσεσιν δεδέσδαι 이렇게 되죠. πέδαισ가 족쇄, 그리고 καῖ가 그리고 ἁλύσεσιν이 쇠사슬, 요 πέδαισ와 ἁλύσεσιν이 이게 여격이에요. 그리고 δεδέσδαι가 묶이다 이런 뜻인데, 그러면은 그 족쇄와 쇠사슬에 묶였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족쇄와 쇠사슬에 뭐뭐에 보통 여격이 에인데, 여기는 이제 이게 족쇄와 쇠사슬에 의해, 쇠사슬에 의하여 묶였다 뭐 이런 의미로 봐서 이거를 이제 이 수단용법이라는 거죠. 족쇄와 쇠사슬이 이 묶는 수단이 됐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수단의 용법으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ψωκόντες ταῖς χερσίν, 그 손으로 문질렀다. 그 손으로, ταῖς χερσίν이 그 손 여격인데 그 손으로 문질렀다. 손에 의해 문질렀다. 그 손을 가지고 문질렀다. 그래서 여기 이제 수단의 용법으로 이렇게 보면 되겠죠. 뭐 이렇게 이제 이 여격 용법을 보면 됩니다. 우리가 이 해석하는 거를 이제 원어 해석을 이제 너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꾸 이제 영어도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해서 실패를 했는데, 문법책을 한 건 다 띄고 어려운 문법책을 한 건 다 띄어야지 그 다음에 영문을 해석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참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예, 헬라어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영문 어려운 헬라어 문법책을 한 건 다 띄고 그 다음에 해석이 가능하다. 뭐 그게 꼭 필요한 분은 꼭 그렇게 하겠다는 분은 하셔도 좋아요. 근데 그 문법책 한 권 띄는데 몇 년 걸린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분해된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이 구문론 가지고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그 배운 지 얼마 안 되지만 지금 벌써 지금 이렇게 해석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하는 방법 이거를 여러분들이 너무 쉬우니까 참 이거 뭐, 아니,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뭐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그러지 마시고 정말 원어를 보기로 원한다면은 이 방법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인의 용법, 여격의 원인의 용법은 이번에 원인의 용법인데요. 행동의 원인이 되는 것을 말할 때 쓰는데 뭐뭐 때문에, 뭐뭐로 인하여, 뭐뭐로 말미암아로 번역이 된다. 자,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주려, 누가복음 15장 10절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원문을 보면 ἐγὼ λιμῷ ὧδε ἀπολλύμαι. 자, ἐγώ가 나는 이런 이고 λιμῷ가 굶주림인데 이게 여격이에요. ὧδε가 여기서, 그 다음에 ἀπολλύμαι가 죽는다. 그러면 굶주림에 죽는다 이런 얘기인데 직역하면 굶주림에 죽는다. 근데 이거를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의역을 하면 굶주림으로 인하여 죽는다. 여기 굶주림으로 인하여 죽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굶주림이 죽음의 원인이다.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할 뿐이라. 갈라디아서 6장 12절 말씀인데 십자가로 인하여 여기 τῷ σταυρῷ, τῷ σταυρῷ 그 십자가에 핍박을 받는다. διὸς κοντὰ 이렇게 되겠죠. 그 τοῦ Χριστοῦ는 요 십자가를 수식하는 소유격이고요. 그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핍박을 받는다. 직역하면 그 십자가에 핍박을 받는데 요게 이제 그 의역을 하면은 십자가에 핍박을 받는다면 좀 이제 의미가 좀 애매하죠. 그래서 십자가로 인하여 핍박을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해설을 한번 보면 위 문장에서 크리스투는 소유격의 설명의 용법으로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 이렇게 번역하면 되고, σταυρό는 여격의 원인용법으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또는 십자가로 인하여로 번역하면 된다. 자, 그렇죠. 그 다음에 태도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태도의 용법은 동사의 행동에 수반되는 상황이나 사정을 가리키며 뭐뭐의 태도로, 뭐뭐의 자세로, 뭐뭐의 상황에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자, 예 1번을 봅니다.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회하면, 고전 10장 30절이에요. 감사함으로. 자, 요게 이제 여기 원문을 봅시다. ἐγώ가 나는, 또는 내가 또는 나는 χάριτι 은혜로, 은혜에 또는 은혜로 μετέχω 함께한다. 나는 은혜에 함께한다. 나는 은혜로 함께한다. 그래서 이거는 은혜로 함께한다가 무슨 뜻이냐? 은혜 입은 자세로 함께한다. 이런 의미로 봐서 이거를 이제 태도의 용법으로 보는 거죠. 자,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 여격의 이 번역은 이 직역을 해도 될 때가 있지만은 보통 이제 의역을 통해서 이제 의미에 더 정확하고 또 부드러운 아주 이렇게 스무스한 그러한 설명이 또 해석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 2를 봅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사도행 16장 37절 말씀인데 여기서 때렸다. δεῖραντες 우리를 ἡμᾶς, 그 다음에 대중 δημόσια, 대중 δημόσια가 여격이죠. 때렸다를 수식하는데 대중에서 대중에게 대중에서 때렸다. 대중에 때렸다. 뭐 좀 이상해요. 이렇게 이제 직역은 그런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의역을 해보면은 대중이 있는 상황에서 때렸다. 뭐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대중이 있는 상황에서, 대중 앞에서, 대중에서, 대중이 있는 데서, 대중이 있는 데서 때렸다. 뭐 이렇게 보면 됩니다. 대중이 있는 상황에서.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아까 이제 태도의 용법, 뭐뭐의 상황에서, 뭐뭐의 태도로, 뭐뭐의 자세로, 뭐뭐의 상황에서. 이런 태도의 용법으로 보면 좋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측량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측량용법은 시간이나 공간 또는 상징적 영역에 나누어진 두 경을 나타내는 데 쓰인다. 뭐뭐 동안, 보통 시간의 간격을 많이 나타내는데 뭐뭐 동안으로 번역된다. 자, 한번 봅시다. 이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고, 오래, 우리말은 뭐 부사처럼 쓰였는데요. 자, χρόνῳ, 시간, 그 다음에 ικανῷ, 충분한. 그래서 충분한 시간, 요게 명사인데 여격이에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에, 시간으로, οὐκ ἐνεδύσατο가 입었다, 안 입었다. 충분한 시간에 안 입었다. 충분한 시간으로 안 입었다. 뭐 이렇게 직역하면 그런데, 그래서 의역을 좀 하면은 충분한 시간 동안 옷을 안 입었다. ἱμάτιον 옷을 안 입었다. 뭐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충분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오랫동안 옷을 안 입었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요 오랫동안 이런 것도 요게 이제 이 χρόνῳ ἱκανῷ 요 충분한 시간이라는 여격을 이 의역을 해서 오랫동안 이렇게 이 해석이 이제 이 번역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이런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의역을 하는 게 좋다. 예, 그거를 이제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χρόνος 시간, 여기 여격인데 영원한 αἰώνιος 영원한 시간에 감추었다. σεσηγημένου, σεσηγημένου. 자, 근데 여기서 영원한 시간이 여격인데 요 감추었다를 어떻게 수식하면 있는데 영원한 시간에 감추었다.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영원한 시간 동안 감추었다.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이 측량의 용법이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명칭은 잘하는데 우리가 이거 뭐 무슨 용법 무슨 용법 이걸 다 일일이 외우는 것도 참 이게 어려워요. 어떤 분들은 이제 이걸 또 외우려고 그러니까 또 이제 아 이거 구문론도 어렵네 이러는데 제 얘기는 이걸 외지 마세요. 외울 필요가 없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돼. 연결해서 충분한 시간에 입었다. 충분한 시간 동안 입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이 되도록 연결하면 되는데 이제 여러분이 하다가 잘 모르겠을 때 이제 제 책을 보면서 이 부분을 보면서 이렇게 참고를 하면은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이 번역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구나 하는 것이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이제 이걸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도리어 이 성경을 자꾸 이렇게 원어 성경을 해석하면서 요거를 익혀나가라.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원어 성경 해석이 됩니다. 자, 마치 운전 배우는 거랑 같아요. 운전을 뭐 처음부터 그냥 운전해서 완벽하게 다 한 다음에 뭐 운전대 잡지 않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운전 조금 이제 배우면은 자꾸 운전하면서 느는 거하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2번을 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영세전부터라는 단어인데 로마서 16장 25절이. 자, χρόνοις αἰωνίοις σεσηγημένου 영원한 시간 동안 감추었다. 아, 이거 아까 한 거죠. 예, 이거 했는데 했고요. 그 다음에 연합의 용법을 봅니다. 연합의 용법. 여격의 연합의 용법은 동사의 행동에 참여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데 쓰이며 뭐뭐와 함께로 번역된다. 연합은 뭐뭐와 함께. 자, 이것도 많이 쓰이는 용법인데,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고린도서 4장 8절인데 한글 개역도 연합의 용법으로 번역을 했네요. 자, 한번 원문을 봅니다. ἡμεῖς 우리가, 우리는 또는 우리가, ὑμῖν 너희에게, 그 다음에 συμβασιλεύσομεν 함께 다스린다. 우리가 너희에게 함께 다스린다. 이런 건데, 직역하면은 우리가 너희와 함께 다스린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봅시다. 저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송사하되, 자, ἐντυγχάνει τῷ Θεῷ κατὰ τοῦ Ἰσραήλ. 자, 여기서 ἐντυγχάνει가 의논하다. τῷ Θεῷ가 그 하나님인데 여기 여격이잖아요. 그 하나님과 의논하다. 그 하나님에게 의논하다. 좀 이상하죠. 그 하나님과 의논하다. 또는 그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다. 이게 해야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원래는 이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걸 이제 우리말 번역은 하나님께 송사하되, 이렇게 송사하되라고 이렇게 이 ἐντυγχάνει를 번역을 했는데, 이거 원래 의미는 의논하다 이런 뜻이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는 거. 그래서 여기 좀 이게 다릅니다. 자, 여기 하나님과 κατά τοῦ Ἰσραήλ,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런 뜻이고, 지금 요거는 그 엘리야 얘기거든요. 하나님께 송사하다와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는 뉘앙스가 다르죠. 엘리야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과 의논한 것이다. 이게 상당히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이 번역의 차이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의 신앙의 차이가 나옵니다. 지금 엘리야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나가서 하나님한테 고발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저 이스라엘 저놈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고 아주 하나님을 좀 우상을 섬기고 저는 좀 어떻게 벌 좀 주세요. 뭐 이렇게 송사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이스라엘에 대해서 의논을 했다. 이게 아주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같이 의논을 하는 그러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의논을 하는 거죠.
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함께 하나님의 문제를 가지고 의논하신다. 지금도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의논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어떤 문제를 의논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문제에 답을 얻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원문을 보는 거예요. 이게 번역 성경을 가지고 보면은 이제 이런 문제를 이게 찾을 수가 없고, 우리가 이제 아, 하나님께 어떤 문제는 고발하고 성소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의논을 했다. 하나님과 함께 의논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리인의 용법. 여격의 대리인의 용법은 인격적 수단을 가리키는 것으로 수단의 용법에 비해 드물게 사용된다. 중간태나 수동태와 함께 사용되며 번역 시에는 뭐뭐에 의해로 번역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자, 대리인은 인격적 수단을 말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이건 이렇게 수단의 용법보다 많이 안 사용되는데 이것도 이제 좀 나오죠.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갈라디아서 5장 18절인데 πνεύματι ἀγέσθε, 성령이 여격이고 ἀγέσθε가 인도되다, 인도함을 받다 이런 수동태 동사인데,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다 이렇게 직역이 되고, 좀 더 정확히 의역을 하면 성령에 의해 인도함을 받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는 인격적인 수단 또는 도구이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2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니라. 베드로후서 2장 19절인데 τοῦτο, 그 다음에 δεδουλωταί, 사람, τοῦτο, 이건 지시대명사인데 이 사람, 이 사람에 의해, 이 사람에 의해 종이 된다. 이 사람에 의해, 이 사람에 의해 δεδουλωταί, 종이 된다. 이것도 이제 이 사람의 종이 된다인데, 이 사람의 직역하면 이 사람의 종이 되는데, 이거 이 사람의 종이 되는 게 아니, 이 사람의 종이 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에 의해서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이 직역으로 하면 조금 이제 번역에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죠. 이 사람에 의해서 종이 된다. 이렇게 되면 누군가에 의해 종이 되는 거, 그렇게 번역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용법들을 우리는 이제 한번 이제 이렇게 이 역경용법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이제 이 한 용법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하시고, 뭐 이거를 외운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하면서 이제 그 번역을 하면서 이제 그 부분이 잘 안 될 때는 이 책을 좀 보면서 그때그때 자꾸 해나가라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격의 기본은 뭐뭐에, 뭐뭐에게 또는 뭐뭐으로 뭐 이런 게 이제 보통 여격의 기본적인 직역이에요. 그걸로 하다가 잘 안 될 때는 이제 의역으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해석하고, 이제 그래도 또 잘 안 될 때는 여기 그때그때 책을 보면서 이제 요걸 이 용법을 익혀나가면 좋다라는 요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